오늘은 열왕기상 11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그 지혜로웠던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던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에 빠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사람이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그렇게 잘했던 솔로몬이 어떻게 변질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그랬습니다. 이방 여인들을 사랑한 것, 그래서 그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한 것, 이것 때문에 신앙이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과 통혼하지 말라. 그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뭐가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까? 그들이 그들의 신, 이방의 신을 따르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하나님을 떠나서 그 이방신을 따라가기 때문에 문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주로 어디 여인들을 아내로 많이 맞이했다고요? 이방 여인들을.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이라 1대 몇입니까? 1000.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솔로몬이? 못 이깁니다. 처음에는 왕의 권세를 가지고 큰 소리 쳐도 결국은 다 넘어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들의 말을 따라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요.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자, 솔로몬이 더군다나 나이가 많이 들면 그 후궁들의 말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려서 다른 신을 따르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였고 일천번제도 드렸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었던 솔로몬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변질되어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전을 화려하게 멋지게 지어놓으면 무엇합니까? 호화로운 궁궐을 짓고 화려하게 호사스럽게 살아가면 뭐합니까? 마음이 누구에게서 떠나버렸습니까? 하나님에게서 떠남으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5절에요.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신을 따름이라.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 어떻게 이제 그 이방의 시돈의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나라의 밀곰신을 따라갑니까? 거기 가서 경배합니까? 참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6절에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과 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아버지같이 믿지 못하고 변질되고, 누구 앞에서 그랬다는 것입니까? 여호와의 눈앞에서. 하나님이 똑똑히 보고 있는데도 그런 짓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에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자, 하나님의 성전을 예루살렘에 지은 사람이 이번에는 뭘 지었다는 것입니까? 이방의 신전을 지었다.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산 앞에 산당 짓고 암몬 자손의 몰록신을 위하여 또 산당을 짓고. 이게 어떻게 된 것입니까? 마음이 완전히 변해버린 것입니다.
8절에요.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그 이방에서 시집온 후궁들이 다 그렇게 했더라. 나도 우리 신을 섬기게 해달라. 산당을 지어달라. 뭐 이러니까 거룩한 시온산성에 이방 신전들이 많이 들어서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그래서 그 여인들이 자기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는 것입니다. 9절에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솔로몬이 그 마음을 뺏겨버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두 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경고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10절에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 말을 더 따랐습니까? 여자들의 말을, 자기 아내들의 말을 따랐다. 하나님보다 그들을 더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자, 나라의 운명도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스라엘이 번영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었는데 말년에 가면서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에 빠지니까 하나님이 그 나라를 빼앗아서 네 신하에게 주리라 라고 경고합니다. 이 정도 됐으면은 정신이 번쩍 나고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섭니까? 못 돌아섭니까? 못 돌아서요. 12절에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다윗 때문에 솔로몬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누구 때문에 다 안 뺏습니까? 다윗 때문에, 다윗과 한 언약 때문에 하나님이 다는 뺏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자, 솔로몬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마음이 떠나니까 이제 외부에서 대적들이 생기게 하시고 또 내부에서도 대적들이 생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일으킨다는 말입니다. 14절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들을 다 쳐서 죽였는데, 16절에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17절에 그때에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 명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전에 에돔에서 요압 장군이 에돔의 남자들을 죽일 때에 이 하닷이란 작은 아이가, 왕자가 애굽으로 도망쳤다는 것입니다. 18절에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그 에돔의 왕자, 어린 왕자가 도망쳐 온 것을 애굽 왕 바로가 보호해 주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9절에요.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그랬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그 에돔의 왕자를 보호해주고 나중에는 왕비의 아우에게 그 아우를 아내로 삼게 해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요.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21절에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그의 고국이 어딥니까? 에돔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22절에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그래서 이 하닷이 에돔 왕이 되어서 누구를 대적했다 이 말입니까? 솔로몬을 대적했다는 것입니다. 그 대적자도 누가 일으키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똑바로 믿지 못하면 주변의 대적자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거룩한 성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시고 대적들이 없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23절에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그 르손이란 사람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대적자들을 누가 일으킨다고요? 하나님이 일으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는 솔로몬의 편이셨던 하나님이 이번에는 우상숭배하니까 마음이 떠나니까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24절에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다메섹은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25절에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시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대적을 일으키지만은 이번에는 내부 이스라엘 안에서도 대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6절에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과부의 아들인 이 여로보암이 솔로몬이 세운 신하가 대적하여 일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28절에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자, 능력이 뛰어나니까 큰 용사이니까 누가 세웠습니까?
솔로몬 왕이 세웠던 사람이, 믿었던 사람이 이제는 어떻게 되었다 이 말입니까? 솔로몬을 대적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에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두 사람만 있었을 때에 30절에 아히야 선지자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31절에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그랬습니다. 나라의 운명이 누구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옷을 찢어 12조각으로 찢더니 이 선지자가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지파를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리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32절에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만 솔로몬에게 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33절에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렇게 된 것은 누구 탓이라는 것입니까? 솔로몬 탓이다 이 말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보다 이방 여인들 자기 아내를 더 사랑해서 그 아내들의 말을 듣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10지파를 빼앗아서 여로보암아 내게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4절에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자, 아버지 덕을 많이 봅니까? 안 봅니까? 아버지 다윗이 신실했기 때문에 솔로몬 때에는 하지 아니하고 솔로몬의 아들 때에 그렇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35절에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자, 여로보암은 지금 당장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36절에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자, 그 한 지파도 뺏기지 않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요? 다윗 때문입니다. 다윗과 언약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37절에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38절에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조건이 무엇입니까? 말씀에 뭐 하라요? 순종하면. 자, 하나님이 요구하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견고하게 세워주리라. 이것은 여로보암에게만 주신 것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 그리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지켜주리라. 버리지 아니하리라. 은총을 주리라. 형통하게 해주시리라. 영원한 천국을 주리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삽니다. 39절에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40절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자, 솔로몬은 하나님보다 어느 나라를 더 의지했습니까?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믿었던 애굽이 솔로몬의 대적자를 어떻게 합니까? 지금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이 있다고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사는 길이 열리고 형통하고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짓고 궁궐도 으리으리하게 짓고 누구보다도 정말로 축복을 많이 받았던 솔로몬이었는데 그의 인생의 후반에 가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상숭배자가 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러니 대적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 솔로몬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죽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41절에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42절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40년이라. 40년 금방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43절에요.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번성하였지만은, 솔로몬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 봉헌하였지만은 어리석게도 말씀에 불순종하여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한 탓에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가 분단되고 대적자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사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